2025년 10월 21일 기준 맨틀코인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기술적 흐름에 기반한 중립적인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010-9959-6611 보다 자세한 타점 분석이나 보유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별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특정 매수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로 활용해주세요. 자, 먼저 현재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맨틀은 2679원, 전일 대비 마이너스 3.43% 하락하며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점 대비 단기 조정을 겪고 있지만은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보면 여전히 저점 대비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구조입니다. 이번 7월부터 맨틀은 강한 추세 전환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8월 이후 본격적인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흐름이 뚜렷했죠. 이후 10월 초엔 급등세로 인해 고점에서 약간의 이격이 벌어졌고 그에 따른 이익 실현 매물과 자연스러운 눌림 조정이 현재의 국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캔들 흐름을 보면 조정 이후 단기 바닥을 다지는 양봉 캔들이 조금씩 늘고 있고요. 이는 저점 매수 세력의 유입이 시작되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맨틀은 중기 상승 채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고점 대비 약 25% 조정폭을 반영한 가격대인데요. 이전에도 고점 이후 약 20%에서 30% 조정폭에서 지지를 받은 사례들이 반복적으로 관찰되었기 때문에 이 구간이 유의미한 기술적 지지 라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2600원 부근에서는 이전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retest 구간으로 해석되며 현재 자리에서의 캔들 패턴은 단기 반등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추세 전환 신호는 강한 거래량 동반 상승봉이 수반되어야 하므로 매매 대응 시엔 이 부분을 유심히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최근 이슈를 한번 짚어보죠. 맨틀은 이더리움 L2 프로젝트인 오픈 이노베이션 생태계를 기반으로 성장해왔고 최근 들어 DApp 생태계와의 협력 그리고 자체 거버넌스 강화 시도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0월 초 맨틀 파운데이션 측에서 발표한 거버넌스 개편안과 신규 유동성 공급 확대 계획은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키우는 주요 요인이었죠. 또한 바이낸스를 포함한 글로벌 거래소에서의 유동성 확보와 마케팅 캠페인 역시 단기 급등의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다만 이러한 뉴스 이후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 이루어지며 현재의 조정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전망을 보면은 기술적으로는 아직 상승 구조의 중간 조정이라고 판단되며 앞으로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추가로 출현한다면 다시 3,000원대 중후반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반대로 만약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면서 2,600원 이하 지지를 깨는 하방 이탈 흐름이 나타날 경우 추가 조정 구간이 열릴 수 있으니 이 구간에서는 보수적인 관점도 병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구간은 기술적으로도 매수와 매도의 힘이 팽팽히 맞서는 변곡점의 가능성이 높은 만큼 무리한 진입보다는 분할 접근 또는 관망 후 확인 매매 전략이 중요해 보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맨틀은 중장기 상승 추세 속에서 단기 조정을 받고 있는 구조이며 기술적 지지선과 최근 이슈를 고려하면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포지션으로도 해석 가능하지만 명확한 추세 전환 시그널이 포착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시각을 함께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다 정밀한 매수 타점, 손절 라인, 목표가 등은 영상 상단에 표기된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춘 분석 자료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에 대해 설명을 마치며 종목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어쩌면 훨씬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승부를 가르는 것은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 100% 무료 이벤트. 이건 말 그대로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제공되는 기회입니다. 세상에 무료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심부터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신청하면 비용 없이 급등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한 가지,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내용이나 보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 단어, 기회라고 입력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왜 기회냐고 묻는다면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받게 될 정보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등하는 종목을 사전에 알고 대응할 수 있는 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알기 전에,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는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초록색 글씨로 보이는 급등 코인 안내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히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포함된 실전 대응 전략이 함께 전달됩니다. 이 정보는 매일 그리고 시세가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에 발송됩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기회로 삼는 사람은 그 안에서 큰 수익을 챙깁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결과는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좋은 코인을 골랐어도 타이밍이 늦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은 종목이 아니더라도 타이밍이 정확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 코인 안내는 실시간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안내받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지 의문이 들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과 신뢰를 쌓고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투자 여정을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안내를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시장의 변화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이는 흐름을 포착하게 됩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그 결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 줄 몰라도 복잡한 기술적 지표를 이해하지 못해도 문자로 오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문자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 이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 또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빠른 방법은 문자입니다. 문자로 시작하면 이후 원하는 채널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처음엔 문자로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보낼 단어 기회. 이 두 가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야 할 핵심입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며칠 뒤에 웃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망설였던 사람은 또다시 놓친 기회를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안내를 받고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저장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고 기회라고 입력하세요. 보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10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은 언젠가 다시 찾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거나 인원이 마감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이 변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지금 문자 보내는 것, 010-9959-6611로 기회. 이 단어가 오늘부터 여러분을 다른 길로 이끌게 될 겁니다.